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현대모비스 서비스 부품 비유 현장직 직무에 합격하게 된 정구영입니다. 어, 저는 우선 부산 항만물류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어, 짧지만 사 개월 동안 용접 실습 보조교사로 부산시 교육청 소속으로 근무했던 경험이 있습니다. 어, 우선 제가 현대모비스에서는 어, 그런 포장 작업과 뭐 지게차 운전과 관련돼서 어, 여러 가지 수행을 맡고 있고, 어, 특히 샤시, 모듈, 칵핏 이런 삼 대 모듈을 통해서 생, 생산을 이제 돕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우선 창원폴리텍에서 가장 취업이 잘 되는 곳이 기계시스템과라고 생각했습니다. 어, 그리고 제 친구가 또 일 년 선배로 입사를 했었는데, 어, 친구 또한 현대모비스에 입사를 하게 돼서, 어, 저 또한, 어, 입, 그런 입학을 하게 된다면은, 어, 그런 대기업을 가고 싶어서 그런 지원하게 됐, 됐던 것 같습니다. 대학교에 와서는 기계정비 산업기사, 산업안전산업기사, 그다음에 컴퓨터 응용가공 산업기사, 지게차 운전 기능사를 취득하였습니다. 어, 저는 이제 공, 그 공고를 나왔기 때문에, 어, 기능사를 또 여섯 개를 취득을 했지만, 어, 학교에 와서 되게 열심히 그렇게 자격증 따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. 제, 저의 강점은, 어, 친화력인 것 같습니다. 어, 저는 이제 창원폴리텍 대학 기계시스템과에 그렇게 입학을 하게 돼서 여러 사람들과 어울리려고 노력을 했는데, 어, 특히 그런 에스엔에스 홍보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그런 인스타그램 팀 조장을 맡게 되었고, 어, 많은 이런 교내 활동을 통해서 그런 친화력을 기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우선 저는 자소서 작성에 굉장히 이제 좀 힘들어, 힘을 들였던 것 같은데, 우선 저는 에스엔에스 홍보 동아리 활동과 특히, 어, 다 같이 마라톤 대회 이런 활동을 중점으로 그렇게 여러 활동을 참여했던 것 같습니다. 이게 이렇게 짧지만은 별거 아닌 이런 경험들이 자소서를 쓸 때 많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항상 좀 여러 대회 활동이나 교내 활동 위주로 여러 이렇게 참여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 어, 우선 그 학과 시험과 이제 자격증 공부 이런 걸 병행을 해야 했기 때문에, 어, 시간이 많이 촉박했던 것 같습니다. 어, 하지만 그렇게 그런 순간에서도 우선순위를 정해서, 어, 학과 시험, 자격증을 이렇게 취득을 할 수 있게 제가 뭐 이제 교, 교수님들도 많이 도와주셨고 옆에 친구들과 함께 이제 으쌰으쌰하면서, 어, 그렇게 이제 시간을 관리를 잘 했던 것 같습니다.
네, 우선 저는 이 년 동안 회사를 백이십 곳 지원을 했었습니다. 최종 면접에서도 다섯 번 떨어졌지만 항상 그런 초심을 잃지 않고 포기하지 않- 말자라는 마인드로 회사를 계속 계속 지원하면서 어, 자신감 또한 기를 수 있었던 것 같- 같습니다. 어, 특히 이제 자소서를 쓰면서도 많은 걱정이 있겠지만 계속 쓰다 보면은 분명 실력이 늘 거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이후에 또 면접에서도 이제 같이 스터디 활동이나 면접 스터디 활동을 통해서도 실력을 늘, 늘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초심을 잃지 않고 항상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면접에서 부산 항만물류고등학교를 이제 지원을 했다라고 하니까 아무래도 관련 직종이 물류직이기 때문에 어, 되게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 고등학교 이제 후배님들도 창원폴리텍 기계시스템과에 와서 특히 지게차 운전기능사를 취득하고 어, 이렇게 주어진 상황에서 산업기사 또한 취득을 한다면은 충분히 현대모비스 서비스 부품 비유에 지원할 수 있는 그런 강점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